네.
왜 그러는 거야?
지금 뭘 하고 계신 건가요?
숙제요.
어린이집에서 삼행시를 지어오라고 숙제를 내줬습니다. 힘든 부모들한테 왜 숙제를 내는 걸까요? 글씨 연습까지 했습니다. <laughs>
여기 이모티콘까지 붙였어. <laughs>
제가 챗지피티로 아홉 개의 삼행시를 뽑아줬습니다.
이게 낫나? 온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우리 혜원이가 낫나? 온 마음을 사랑을 채워주는 우리 혜원이?
그럼 너 네가 지어내려고 했어?
어.
왜? 아예 생각을 못했어?
난 챗지피티.
온 세상을 비춰주는 혜원이.
온 마음을 사랑을 채워주는 혜원이? 빨리 꺼! <laughs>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똑같아. 그거나 그거나.
그럼 뭐라고 해? 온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우리 혜원이?
온 세상을 해. 그래야 더 큰 사람이 되지.
그러니까 온 세상을
따뜻하게 비춰주는 혜원이. 부모들한테 이런 숙제를 왜 내는 걸까요?
온 세상을 따뜻하게 비춰주는 우리 혜원이라고 해?
뭐랑 뭐가 있는데?
그냥 그냥 비춰주는 혜원이.
우리 혜원이로 해. 자, 다 완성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만 불러도 기분 좋아지는 해맑은 미소의 주인공. 온 세상을 따뜻하게 비춰주는 우리 혜온이. 챗지피티가 써줬습니다. <laughs> 세상을 힘들게 살려고 하지 마세요. 지피티를 금방 했어, 안 했어?
숙제 완료. 완료. 숙제 완료. 오빠 내 오빠 보고 하라고 내가 시켰거든.
<laughs> 오빠가 퍽이나 <laughs> 그거를 하겠다.
이 소식을 오빠에게 전하겠어. 아니 이거 찍 이거 찍으면 안 돼. 어제 그 엄마가 그 혜원이 데리고 어린이집에 그 어린이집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진짜 가을 같아.
날씨 너무 좋아. 또 놀러 가자.
그러니까 나 맨날 이 옷만 입고 다녀.
여행에 빡습니다. <laughs>
내 교복.
이 지금 어디 가고 있죠?
혜원이네.
혜원이를 데리러 갑니다. 오도독 오도독. 새로 산 혜원이 자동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미니 쿠퍼인데요. 두둥. 이혜원.
어?
하이.
혜원아 이모 왔어. 네, 내일 뵐게요. 혜원아 인사해.
인사, 선생님 인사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laughs>
혜원아 가자.
가자. 혜원아. 혜원아 안녕?
이모 왔어.
나왔어. 왜 그래? 기분 또 안 좋으시니?
자, 공주님 타십시오. 발을 빼셔야죠. 발을 빼셔야죠. 발 빼서 넣으셔야죠.
브로. <laughs> 안녕, 혜원아.
이모 안녕했어?
혜원아, 안녕?
이모 안녕했어?
혜원아, 운전대 잡아야지, 운전대.
앉아.
아, 안 잡아?
안녕. 얼른. 얼른.
이런 날엔 놀러 가야 돼.
코스트코로.
<laughs> 야, 근데 확실히 바람이 차가워졌어.
근데 이게 어제는 주차장 끌고 와서 이렇게 덜그럭거리는 걸 몰랐거든?
아,
근데 이게 보, 이 도보를 응암동에서는 이거 사지도 못했겠다. 너무 덜컹거려서? 뭔가 더 덜컹거리고 그런 느낌?
아이소에서 사야지.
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딨어, 멍멍. 혜원이 이거 누구야? 이거 뭐야?
어, 멍멍이.
멍멍이? <laughs> 멍멍이, 야옹. 여기 이제 뭐 야옹이 또 있다. 그치, 혜원아, 야옹이.
고사리 이런 걸 안 좋아하더라고.
그래?
어, 이거 육십 개 이만 오천 원이면은.
응. 어, 여기 또 있다, 야옹이.
야옹. 혜원아, 이것 봐. 이거 뭐야? 야옹. 어, 추루? 추루 얼마야?
이거 먹고 자주 구경하자. 이거? 아, <laughs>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어, 근데 안에 아무것도 없네, 혜원아.
아, 아.
아, 우리 혜원이 혼자 잘 먹겠다. 아이고, 이것도.
음.
이거 엄마 거.
아, 소꿉놀이 하는 건가? 먹는 소꿉놀이?
맛있어?
뜨거워? 맛있어? 애기 접시 좀 잡아주라, 진아야.
응, 기다려.
리조또 좋아하겠다.
아, 뜨, 아, 뜨겁구나. 파스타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혜원이 진수성찬이네.
이거 다
이리리.
금쪽이를 보고 계십니다.
말 관리하기? 오늘 사진 찍은 걸 한번 보여줄까요? 디리리. 사진을 찍고 커피를 마시려고 기다립니다. 혜원아, 이거 누구야? 아, 이거 해달래, 해달래, 해달래.
음, 해줘. 금쪽이를 보고 계십니다. 어?
어허. 블랙 글레이즈 라떼를 시켰는데 어마어마해 보이는데? 응.
혜원이 주면 안 되겠지?
어, 아, 절대 안 되지. 뭔 소리 하는 거야? 잘 섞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혜원이 나가자.
생각보다 엄청 달진 않아. 혜원아, 이모 빠빠이.
빠이빠이.
오늘 돈가스는 실패했지만,
돈가스 너무 실패. 너무 맛이 없었어.
아, 이제 춥다, 언니.
뭐야? 아, 이제 또 겨울이 찾아오는 거야?
우리 막 얘 패딩 입히고 막 내복 입히고 우주복 입히고
<laughs> 우주복 입히고. 어디로 가는 거야?
일로 쭉 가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횡단보도 있나?
어.
횡단검사 벌써 한 거잖아.
언니 재검 뜰 것 같아.
왜?
너무 많이 쳐넣어. 안녕. 근데 옆 view가 별로다. 공싱.
모사장비.
<laughs> 언니가 맨날 그렇게 하잖아.
미쳐, 미쳤냐?
<laughs> 왜 미친년아니 언니가 맨날 그렇게 하는 건데. 에이케이 플라자로 고고싱.
조용히 해.
음, 거긴 여행에 취해서 그렇게 한 거니?
<laughs> 여기 현실이라고.
<laughs> 삼천 원은 해야 되나?
안 돼! 네 엄마가, 너네 엄마가 도박에 빠졌어. 갓!
그거 좀 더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해야 될걸?
위로? 이렇게?
어.
아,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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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laughs> 내가 너 뽑는다. 기다려.
이러다가 이렇게 도박 빠지는 거라고. 그치, 윤아? <laughs> 어떻게 될 것인가?
아, 구멍이, 구멍이 여기?
미쳤나봐.
아, 천 원만 할걸. 두 번만에 뽑을.
아, 똑같은 걸 또 뽑는 거야?
아, 근데 여기 없어.
맘마, 맘마, 맘마. 엄마 되게 잘한다.
오! 아.
아,
지금 뽑을 수 있는 게 저거밖에 없어.
이거 약간 초심자의 행운이네.
어. 저 너무 멀어, 맞지?
오, 제발.
오! 아! 아, 너 때문에. 아, 아, 너 때문에.
거북목이 되시.
아.
와, 이제 그만해라.
아. 아. 삼천 원으로.
혜원아, 대박!
<laughs> 맘마, 엄마도 너 뽑아줄까, 혜원아?
<laughs> 아니, 아니야.
이거 어때, 이거?
그거 말고 나 이런 거 귀여운 거 있잖아. 여기 더 귀여운 거 많아, 진아야. 키티 이런 거. 그리고 이런 거.
<laughs> 어디? 언니가 갖고 싶은 걸 말해봐.
<laughs> 뭐 내가 갖고 싶은 거 말하면 네가 뽑아줄 수 있니?
어, 내가 뽑?
<laughs>
뽑아봐야지, 그래도. 근데 강아지가 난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하나, 엄마 이거 뽑아줄까? 이거, 이거 어때? 이거 해본다.
뭐?
이거.
그로밋?
이거 뭔데? 이거.
그로밋이래.
얘가 그로밋이야?
중독되심.
하나, 엄마 만지면 안 돼. 엄마 건들면 안 돼. 하나, 하나, 기다려봐.
딸도 내팽개치시네.
얘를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 아, 얘가. 아.
너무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아. 뭐, 멀리 있나? 오! 오! 아!
아.
아. 응? 왜? 현우 엄마 지금 절체절명의 순간이야.
오!
헐.
아!
어. 제발. 헐.
어! 엄마가 어떻게 뽑았어? 아니, 멍멍이 뭐가 더 좋아? 아, 똑같은 멍멍이네. 어, 한 번 남았어.
음, 잘했어. 혜연이가 갖고 있어. 에이, 버리면 어떡해.
아.
아.
아. 형아, 엄마가 이거 뽑은 건데 버리면 어떡해. 현아, 멍멍. 어, 어때? 멍멍이 엄마 뽑아주니까 어때?
인형 뽑기 뽑으신 소감이 어떠신지?
제가 삼천 원으로 두 개를 뽑았거든요. 육천 원으로. 짠! 귀엽지 않아요? 크로밋이에요. <laughs> 혜연이가 좋아해요.
오랜만에.
어, 어땠어?
어.
<laughs> 나 막 친구들이 막 인스타에 막 인형 뽑기 한 거 막 올리면은 어, 돈은 뭐 왜 하는 거야?
이거 어, 왜 하는 거야?
뭐 저거 인형 필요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했는데 무엇보다 혜연이가 좋아하고요. <laughs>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오빠한테 가서 자랑할 거예요.
오늘도.
인형 뽑기 신이 나타났다고. <laughs>
아, 웃겨.